하나님의 러브레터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오늘 우리 두 절을 읽을 거예요, 얘들아. 이렇게 봐봐, 봤어? 16절, 17절. 그래서 우리 17절까지 다 읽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와우, 우리 이제 친구들 하반기가 됐으니까 더 또 긴 말씀 한번 배워보자. 자, 준비하시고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저기 3학년 5반 있는 자리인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운율이 여기까지 느껴져요. 교훈과 책망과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집중할 준비 됐으니까, 아까 준비됐다고 했으니까 우리 짧은 시간 우리 그래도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준비가 아직 덜 된 것 같은데. 알았어. 그래, 여기는 준비 잘 된 것 같아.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짧은 시간 집중해 주세요. 알겠죠? 시작할게요. 짠. 엥? 자. 네, 제 화면도 같이 띄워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있었어요. 바로 이거. 따라라라딴. 얘들아, 러브레터가 뭔지 아는 사람? 오! 맞아요. 승현이도 우리 진서도 잘 얘기해 준 것처럼 사랑을 담은, 맞아요. 예담이도 잘 얘기해줬어요. 사랑의 편지예요. 여러분, 그러면 러브레터에 어떤 내용들이 주로 담겨 있을까요? 자, 이런 내용들일 것 같아요. 짠! 먼저는 보내는 사람의 마음이, 얘들아. 자, 박수 세 번 시작! 좋습니다. 우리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사랑을 담은 편지에는 무엇보다 마음이, 자, 마음이 담겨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는 그 마음을 담은 여러 가지 말들이 있을 거예요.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때로는 거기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약속도 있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 사랑을 담은 편지를 우리에게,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받았어. 전도사님이 막 열심히 열심히 써가지고 재혁아 우리 재혁이한테나 아니면 우리 소율이한테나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리 채은이한테나 전도사님이 누구누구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를 생각하면서 편지를 썼어. 우리 친구가 항상 늘 예배를 멋지게 드려서 너무 기뻐. 앞으로 우리 로마가, 우리 다온이가 아니면 우리 동아가 더 열심히 더 멋지게 예배 드리면 좋겠다. 많이 많이 사랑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어요. 손으로 막 이렇게 써가지고 전해줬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그 편지 보관해요? 보관 안 해요? 아, 잠시만요. <laughs> 보관 안 한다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 아, 근데 그래 장난인 거 다 알아. 자, 근데 만약에 전도사님은, 얘들아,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가끔 가다가 스승의 날이라든지 이렇게 편지 짧게 써주잖아요. 전도사님 그거 다 하나하나 다 모아놔요. 우리 친구들이 짧아도 어쨌든 하나하나 적었기 때문에 다 모아놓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나한테 너무 소중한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쓰면 소중하게 모아놓을 것 같아요. 다 버려요. <laughs> 자, 그런데 얘들아, 그런 사랑의 편지를 우리에게 아주 많이 마음을 꾹꾹 담아서 그 마음을 다 셀 수도 없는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쓰신 분이 계세요. 바로 누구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전도사님이 그 하나님의 러브레터, 사랑이 담긴 편지를 성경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따라해볼까요? 성경! 한 번 더, 성경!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성경은 어떤 내용일까요? 화면 열립니다. 짜잔! 우와! 여러분, 자, 성경책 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자, 오늘 먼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설명해주고자 하는 성경의 특징, 하나님이 우리에게 써주신 러브레터의 특징, 그것 중에 먼저 첫 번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읽었던 말씀에도 나타나 있는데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좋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는 말이 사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두 가지로 전도사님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바로 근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는 거는 쓰신 분이 누굴까? 얘들아, 성경을 쓰신 분이 누굴까? 누구라고? 성경을 쓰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꾹꾹 담긴 하나님이 쓰신 그 편지가 바로 성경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첫 번째는 이거예요. 하나님이 쓰셨기 때문에. 얘들아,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이 쓰신 거라면 오류, 좀 어려운 얘기일까요? 실수. 얘들아, 그 편지에 실수가 있을까 없을까?
잘못된 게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써주신 성경은 잘못된 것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러면 뭐냐면 내 생각이랑 다른데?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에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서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볼 때는 오류가 없다, 잘못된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 쓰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봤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자 여러분, 두 번째에서 갑자기 여러분 띠용할 수도 있어. 뭐냐면 삐용, 바로 네, 제 화면 잠깐 내려주셔도 되겠네요. 여러분, 성경은 또 특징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바로 긴 시간 동안, 수천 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졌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얘들아. 근데 전도사님, 방금 전도사님이 하나님이 쓰셨다면서요. 무슨 얘기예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할 수 있잖아요. 전도사님 설명해 줄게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는 또 하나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하온이가 또 우리 다른 친구들이 만약에 성경을 하나님께서 성경을 쓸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쓸 때 바른 것, 내가 이게 성경에 쓰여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를 하나님께서 직접 성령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성경은 진짜 오랜 기간 동안 여러 명 사람들이 막 세봤는데 무려 40명 이상의 사람들이 아마 성경을 썼을 거다 얘기를 해요. 근데 놀라운 게 뭔 줄 알아? 여러분, 1번이랑 결국에 똑같아요. 와, 어떻게 몇천 년 동안 40명이 넘는 사람들이 작성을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 아니, 어떻게 내용이 200년 300년 전에 쓴 사람의 내용이나 200년 300년 400년 뒤에 쓴 사람의 내용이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일관되게 동일하게, 아니 얘들아, 100년 뒤에 쓰고 300년 뒤에 쓰면 약간 이상하게 쓸 수도 있지 않아? 그지 얘들아? 나는 내가 아는 하나님은 뭐 이런 하나님이야, 이런 하나님이야. 얘들아, 우리가 10년 20년만 돼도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는데 몇백 년이 걸렸으면 사람들의 생각이 엄청 많이 바뀌었을 거잖아. 근데 성경책은요, 아주 똑같이 처음부터 마지막 작성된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똑같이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편지가 이 성경이 얼마나 놀라운 책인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성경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을까? 짜잔! 와우! 얘들아, 봐봐. 지금 성경책에는 앞에 아담과 하와가 이제 보이기도 하고요. 또 만들어졌던 여러 자연 만물들이 보이기도 하는데 그 가운데 누가 있어요?
다시 누가 계셔요? 맞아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 계세요. 여러분, 아까 전도사님이 성경책은 몇천 년 동안 수십 명의 사람이 썼지만 일관되게 얘기하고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대해서. 자, 그걸 세 가지로 정리할게요. 보세요. 1번. 먼저는 우리를 죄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고 하나님께 끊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자, 바로 우리에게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 바로 얘들아 똑같은 얘기 아니야. 받침이 달라요. 우리에게 오신, 우리에게 사람의 몸을 응애 응애 하고 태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들아 하나 더 있는데 뭘까? 오실 예수님, 오신 예수님, 그 다음에 뭐라고? 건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맞아요. 얘들아 바로 3번은 우리에게 가셨던, 하늘로 올라가셨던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구원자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성경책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긴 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랍니다. 자, 그러면 이 성경책이 오늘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이것만 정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가 길었지만 읽었던 성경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짠! 여러분, 전도사님이 몇 가지 중요한 부분을 색깔을 바꿨어요. 우리가 아까 배웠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는 뜻이 뭔지 배웠어요. 그 감동으로 된 성경은 우리한테 무엇을 해주냐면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고 의롭게 한데 이게 뭐예요? 몰라요 하면 뒤를 보면 돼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 이는 혜성이가, 이는 준표가, 이는 우리 시안이가, 또 누구 할까? 자, 우리 대윤아, 이는 대윤이, 하나님의 사람 대윤이가, 하나님의 사람 하엘이가 우리 친구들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얘들아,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뭔 줄 알아? 얘들아, 우리가 성경 안 읽고 말씀 안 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다시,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바르게 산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얼마나 말씀을 읽고 있는지 우리가 꼭 점검해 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성경책이라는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은 사랑의 내용도 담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성경을 주신 그 이유를 우리가 마음껏 누리면서 경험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우리 이제 여름에 시작된 게 있어요. 얘들아, 이제 마지막 화면이야. 마지막 화면. 맞아요. 우리 이혜리가 잘 얘기해 줬는데 짜잔 짜잔 짠. 우리 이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준비된 게 있어요. 바로 딴 딴 딴. 바로 우리 오늘 또 큐티 시상식이 있죠. 큐티 시상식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소중한 하나님의 러브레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는 이 성경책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 이번 여름에 큐티 꼭 결단해보면 좋겠어요. 안 해본 친구들 저 한번 해볼래요? 꼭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는 뭐예요? 이번 겨울에 우리 했던 우리 겨울 성경학교 사진이에요. 우리 이제 다다음 주, 다음 주죠. 이번 주 말고 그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 주일까지 성경학교가 진행되는데 얘들아 그거 알아? 우리 친구들 무려 벌써 70명이 넘게 성경학교 저 다 참여할 거예요 라고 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더 이제 한 10명 가까이는 저 하루라도 꼭 참여할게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놀고 싶고 어디 가고 싶을 수는 있지만 1년에 딱 두 번밖에 없는 이 성경학교에 부모님께 막 얘기해서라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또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오늘 주보에도 실렸어요. 주보에도 광고가 돼 있는데 이번 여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전도사님이 우리 성경 통독 대회를 할 거예요. 이렇게 어린이를 위한 한그림 성경이라고 우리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건데요. 얘들아, 그거를 우리가 서로 돌아가면서 읽는 게 아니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면 우리 친구들 교회로 오잖아. 그럼 전도사님이 딱 틀어줄 거야. 그러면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러면서 이제 나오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되게 빠르게 빠르게 우리가 그 오디오를 따라서 읽어가고 모르는 거, 궁금한 건 전도사님이 또 설명해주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이번 여름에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살게 하는 성경을 가까이 하는 이 자리들에 우리 친구들 열심히 나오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성경에 대해서 들었던 내용 다 기억하면서 우리 마지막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얘들아, 자, 우리 구호 준비합시다. 구호 준비합시다. 구호 준비합시다. 자, 좋아요. 구호 준비하면 우리 자리에서 손을 아주 그냥 번쩍 드는 거예요. 아주 그냥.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시작할게요. 자, 다치지는 않게. 자, 구호 준비. 야! 자, 외칩니다. 시작! 사랑이 가득한 성경을 가까이 하라.